고대 그리스에는 시간을 일컫는 두 가지 단어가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것이고 하나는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크로노스는 똑딱똑딱 이렇게 우리가 약속한 1초 1초가 모여져서 분이 되고 시간이 되고 하루가 되는, 그래서 해가 되는, 이것이 바로 물리적인 시간으로서의 시간, 바로 크로노스입니다. 카이로스의 말뜻은 뭐냐 하면 가장 적당한 때라는 뜻인데, 그 이면에는 바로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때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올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을 맞는 것은 우리가 정한 약속 가운데에서 한 해를 마지막으로 보내는 크로노스적인 시간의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언젠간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 주권 가운데에서 카이로스적인 마지막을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에 우리 모두는 인생이라고 하는 시간의 결산을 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연습 문제 하나를 풀어봅시다. 2025년이 마무리되어지는 지금 우리는 과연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 해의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어쩌면 참으로 공평하게 우리에게 한 해만큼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우리는 시간을 가질 수도 없고 만들 수도 없지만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과연 합당하게 살았는가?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달란트 비유라고 일컫는 이 말씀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5편의 예수님의 설교 가운데에 마지막 설교인 25장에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있을 종말의 사건을 우리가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세 가지 비유를 사용하셨는데, 열 처녀의 비유, 그리고 오늘 본 달란트 비유, 그리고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로 심판이 나누어지는 비유, 이 세 가지 가운데에 오늘 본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읽은 것처럼 주인이 먼 타국으로 가면서 종들에게 큰 재산을 맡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 혹은 2달란트 또 1달란트 이렇게 맡겼습니다. 그런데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이것을 가지고 즉시 장사를 했지만 1달란트 받은 종은 땅에 묻어두었다죠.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충성된 종에게는 상급을 주고 악하고 게으른 종에게는 심판과 책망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이죠. 이 본문을 볼 때면 꼭 이런 질문을 받곤 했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이들이 받은 이 재산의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달란트라고 하는 단위는 예수님 당시에 유대 사회에서 통용되던 단위였습니다. 이것은 무게로도 쓰였고 그리고 화폐의 단위로도 쓰였는데 이 화폐의 단위로서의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과 같은 가치입니다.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한 사람의 하루 품삯 일당 정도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6,000일의 품삯이고 한 해에 한 300일쯤 일한다고 치면 무려 20년 동안 일해야 벌 수 있는 실로 엄청난 액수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적게 받은 사람의 한 달란트라고 해도 보통 사람이 평생 만져볼 수 없는 천문학적 액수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이것을 종들에게 맡겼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될 것은, 여러분들 만약에 이마만큼의 재산이 있다고 하면 뭐 사정이 어떠하든지 간에 누구에게 이런 재산을 선뜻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혹시 이 사람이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다 날려먹었습니다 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혹은 잘 간수하려고 했는데 잃어버렸습니다, 도둑 맞았습니다 할런지도 모르겠고, 그런 말도 없이 가지고 사라져 버릴지도 모를 일 아닙니까? 그런데 이 큰 돈을 맡겼다. 이 종과 주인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우리가 조금 짐작해 가게 됩니다. 이들 사이에는 무한한 신뢰가 있었을 것이고, 또 종들은 주인의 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떠올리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들에게 이 재산이 주어진 게 아니라 맡겨졌다는 사실입니다. 맡겨졌다는 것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맡겨진 것은 그 관리에 책임이 부여됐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내게 맡겨진 이것을 마치 내 것인 줄로 착각하고 내 마음대로 사용해버리거나 혹은 책임의식 없이 방치하게 되기도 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에게 부여된 이 모든 것이 과연 누구의 것인가를 옳게 깨닫는 것으로부터 삶의 방향과 자세가 결정될 것입니다. 시편 24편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것에 대한 이와 같은 소중한 말씀이 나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우리 모두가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듯한 모든 것이 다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라는 이 말씀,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이유고, 그리고 맡은 자에게 부여하신 책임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죠. 이걸 우리에게 소유로 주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셨다고 하는 것에 특별한 의미와 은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소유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의탁하게 하신 것이요, 이것은 우리의 권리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라는 사실, 이 청지기 의식을 잃어버리는 순간 어떻게 되느냐? 마음대로 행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교만하게도 되고 낙담하게도 됩니다. 자, 이게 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뭐 대단한 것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금세 사람이 교만해져 버립니다. 그런데 내가 가진 것이 별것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 남이 가진 것과 힐끔힐끔 비교하더니 금방 낙담을 해버리고 맙니다. 이것을 내게 이대로 부여하신 하나님의 뜻을 점점 생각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주신 하나님의 나에 대한 신뢰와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망각한 채 별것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대로 행하게 되는 잘못을 우리가 지난날 저지르지는 않았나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책임을 맡은 사람에게 요구되어지는 건 당연히 책임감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이 책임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대한 거룩한 긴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종들은 과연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들은 이것을 가지고 즉시 가서 장사를 해서 이윤을 남겼다고 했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표현한 문장에서 아주 역동적으로 사용된 세 가지 동사가 있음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갔다라는 말이요, 장사했다라는 말이고, 그리고 남겼다라는 말입니다. 그들의 태도는 마지못해서 한 일이 아니었어요. 적극적으로 그리고 주도적으로 자신에게 부여된 책임을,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이렇게 자발적인 그러한 열심을 내게 했을까요? 내 것도 아닌데 말이죠. 내 것일 때보다 더 큰 기쁨이 그들에게 있었으니 주인으로부터 이마만큼의 신뢰와 은혜를 얻었다는 것이죠. 그 이유 때문에 그들은 지체하지 아니하고 즉각적으로 움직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인의 신뢰와 은혜에 대한 감사와 만족이 그들 가운데 가득했음을 짐작하는 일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되는 회사들도 보면 이런 직원들이 많아요. 되는 나라를 보면 이런 공직자들이 많아요. 잘 되는 교회를 보면 이런 헌신자들이 많이 있는 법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확장되어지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책무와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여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에 열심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이들을 통해서 그들의 아름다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짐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주인은 그 종들에게 칭찬을 합니다. 뭐라고 칭찬을 하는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런데 이 칭찬이 5달란트를 받아서 5달란트 남긴 종이나 2달란트 받아서 2달란트를 남긴 종에게 동일하게 주어졌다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을 하기를 좀 불합리하지 않습니까? 이게 규모가 2배 반이나 차이가 나는데요. 성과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똑같이 칭찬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은 어느새 우리의 마음 가운데 판단의 기준이 이 세상의 소위 성과주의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냉철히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속적으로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성공의 결과에 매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복주시는 이 소위 메커니즘을 도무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맡기시는 비유를 우리에게 일러주실 때 주인이 형편에 따라 맡겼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란트 받아서 한 달란트를 간수할 만한 자에게는 그의 형편에 맞게, 또 2달란트, 5달란트는 그의 형편에 맞게 되었다는 것이고, 그 형편에 맞게 되어졌을 때 그것은 차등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마치 한 달란트 간수할 만한 그런 인생에게 5달란트를 부어주셨다면 아마 얼마 못 가서 감당 못해 쓰러지고 말겠죠. 그것은 많은 것을 얻은 자의 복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를 받았느냐나 얼마를 남겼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에 대해서 어떤 태도로 살았는가, 우리의 자세가 성패를 좌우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결산하실 때 바로 그 기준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판단할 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결산할 때는 아마 저마다의 계산법을 가지고 판단하고 정산하겠지만 하나님의 계산법은 과연 무엇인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겠죠. 이것을 더욱 분명히 알기 위해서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왜 책망을 받았는지에 대해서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 세상에서는 성과가 없으면 책망을 받지요. 시말서를 쓰고 그리고 심하면 사표를 내라고 요구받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종이 책망을 받은 이유는 성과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주인의 사명, 위탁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졌는가? 그는 외면했습니다. 무책임했습니다. 게다가 핑계라고 하는 말이 주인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알기로는 주인이 굳은 사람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여 이렇게 하고 말았습니다. 핑계를 주인의 성품을 자기 마음대로 규정하는 것으로 이유를 삼습니다. 여기서 굳은이라고 하는 뜻은 뭐냐 하면 이 강팍하고 굳어진 이런 단지 이런 뜻만이 아닙니다. 바로 이 단어의 뜻은 가혹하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고 무자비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에게 한 달란트라는 이 소중한 은혜로 사명을 맡긴 종을 향해서 가혹하고 무자비한 그런 분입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이 종이 정말로 그렇게 주인을 이해했다면 이거 정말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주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것으로부터 실로 엄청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먼저 종이 주인에 대해서 오해를 했습니다. 그 오해는 어떤 결과로 번졌느냐 하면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으로 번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 불순종의 이유가 뭐냐? 두려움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종이 주인을 대하는 태도가 두려움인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이토록 큰 은혜를 사명으로 맡기는 종을 어떻게, 주인을 왜 종이 두려워하게 됩니까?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로 인하여 두려워했고 그로 인하여 불순종했기에 결국에는 영적으로 마비된 그런 형편에 이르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비밀이 숨겨 있을 것 같다는 짐작을 우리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뭘까요? 이 사람이 분명히 다른 사람보다 적게 받았다고 기분 나빠 했을 것이야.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어렵지 않은 것은 우리가 종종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왜 나는 요 모양 요 꼴로 살게 하실까? 왜 나에게는 저 사람처럼 혹은 저 나라처럼 저 교회처럼 저 회사처럼 번듯하게 내게 복을 주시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자기 생각이 기준되어 비교하다 보니까 시기심이 생기고 그리고 주인에 대해서 결국 오해하는 결정적인 잘못에 다다르게 되어진 것이죠. 자, 주인은 어떻게 심판을 결산합니까? 심판은 참으로 엄중했습니다. 한 달란트 가지고 있었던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10달란트 갖게 된 사람에게 주고 그리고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고 선언을 합니다. 두 사람이 5달란트 2달란트 받아 남긴 두 사람에게 작은 일에 대하여 충성했다고 칭찬하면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복을 약속한 반면에 한 달란트 가졌다가 그냥 가져온 사람에게는 그거 빼앗고 쫓겨나는 결말을 맺게 했다는 거예요. 과연 뭐 때문일까요? 그는 아무리 봐도 이것을 내게 맡긴 주인의 의도를 생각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왜 이것을 내게 맡겼을까? 주인의 계획, 주인의 뜻, 나를 향한 주인의 특별한 신뢰, 사랑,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 속에서 맴돌다 보니까 주인에 대해서 함부로 오해를 했던 것이고 그 결과 두려움에 빠졌던 것이죠. 결국 게으름과 악함으로 주인이 맡겨주신 것을 통하여 주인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방치하고 그리고 낭비하고 말았던 안타까운 결말이 아닙니까? 자, 멀리 떠났던 주인이 오랜 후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주인이 종들과 결산했던 것처럼 우리도 언젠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것으로 하나님 앞에 결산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 그들이 받았던 달란트가 따지고 보면 엄청난 것인 것처럼 우리가 받은 은혜도 따지면 따질수록 너무나 엄청나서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주신 주인의 생각을 여전히 하지 않은 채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 그 정산의 때, 그 결산의 때는 언제쯤일까요? 우리는 언젠간 이 결산의 때가 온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이 마치 영원히 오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무방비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보게 되죠. 주인이 맡겨둔 그 기회가 유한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시간의 은혜도, 이 사명의 기회도, 순종의 기회도, 그리고 섬김과 사랑으로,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기회도 역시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을 하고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있을 그 마지막 심판의 때에 우리가 소원해야 될 그 결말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책망받은 한 사람도 보았지만 칭찬받은 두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사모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들을 칭찬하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을 하셨어요. 이 착하다는 말은 그냥 아주 순둥 순딩 순딩 순하다 뭐 이런 말이 아니에요. 바보같이 그냥 해 웃기만 하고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착하다는 모습은 악에서 떠났다라는 말이에요. 악에서 떠나는 것이 때로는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뼈를 깎는 그러한 노력이 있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는 선한 길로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가는 모습이 바로 선한 모습이에요. 또한 충성되다고 칭찬하셨어요. 충성되다는 말에 헬라어는 피스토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믿음이라는 말에 헬라어는 피스티스라는 말이에요. 이것이 같은 어원입니다. 즉 충성은 어떻게 해서 가능하냐 하면 내게 이 기회를 주신 나의 주인에 대한 믿음이, 절대적인 신뢰가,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탁이 있을 때에 비로소 충성이 가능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렇게 신뢰하는 직장 상사가 아니라면 충성하겠습니까? 그러한 회사라면, 그러한 공직사회라면, 그러한 나라라면 충성하겠느냐 말이에요. 내게 일말의 믿음이라도 있기 때문에 내 모든 것을 다하여 충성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믿음으로 충성한 사람들이 받을 상이 무엇인지도 말씀을 하세요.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여러분, 아까 우리가 셈해 보았지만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생각할수록 엄청난 것 아닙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20년 연봉이라고 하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100년치 연봉이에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를 우리가 맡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적다고요?
적은 것에 충성했으니까 이후에 많은 것을 맡긴다고요? 도대체 이건 뭐고 저건 뭐길래 이건 적다고 하고 저건 많다고 큰 것이라고 말씀하실까? 여기에 놀라운 하늘나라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 땅의 것은 아무리 커 보여도 아무리 많아 보여도 적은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우리가 얻게 될 그 놀라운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유와 평강과 기쁨에 비하면 적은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사명 앞에 충성한 자들에게 크고 놀라운 것들로 많은 것들로 맡기실 것이니 기대하라, 사모하라, 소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더 벅찬 그러한 축복이 있습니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가끔 언론의 보도를 보면 무슨 미국 대통령의 생일 축하 잔치에 혹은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어떤 뭐 연예인이나 대부호의 무슨 결혼식이나 축하 잔치에 우리나라 사람 누가 초대를 받았다고 뭐 신문에 이렇게 나고 방송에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게 그렇게 뭐 신문까지 낼 일인가 하는 생각도 해보곤 해요. 그렇지만 그렇게 사람들에게 주목을 끄는 이유가 뭡니까? 그런 자리에는 아무나 초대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주인의 즐거움에 초대하신다는 거예요. 누가 그러한 기쁨의 복을 누립니까? 내 삶의 주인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쁨으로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내 생각보다는 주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살려고 애쓰는 사람, 주님의 길을 걷고자 애쓰는 사람, 그래서 내 마음대로 오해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주님을 알아가고자 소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내게 주신 은총을 기쁨으로 누군가와 나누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기를, 그래서 그저 내 재산이 쌓여져 가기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놀라운 복음이 확장되어져 가기를 바라는 사람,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쁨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저 한평생 자기 것 늘려가는 것을 대단한 목적이냐 생각하며 살지 않습니까? 그래, 얼마나 늘리셨습니까? 그러나 생각을 해보면 결국 우리의 마지막 때에 우리의 결산은 제로로 끝나버립니다. 빚이 있어도 책임질 필요 없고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그 순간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결국 제로로 끝나버릴 것 더 가져보겠다고 바둥거리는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하나님의 방식으로 깨우치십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것으로 확장되어져 가는 가운데에 깨우쳐 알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기쁨으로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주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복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